안녕하세요. 캘리앤통기타의 진은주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책 소개를 하나 해드릴 텐데요. 오후의 책방이라는 유튜브가 있는데 그 유튜브에서 이렇게 지금 숙주인간이라는 책을 추천을 받아서 지금 있는데 굉장히 새롭고 굉장히 특이합니다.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해드리고요. 한번 그 숙주인간 한번 써볼까 하는데요. 숙주인간이다라면 인간 안에 사는 기생물체를 뜻하는데 한번 숙주인간에도 글자에도 한번 그걸 녹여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고요. 자, 숙주. 저희 직선체 배웠잖아요. 자, 좀 길게 써볼게요. 우를 좀 길게 써봤고요. 숙주. 그 다음에 주는 어딘가에 빌붙어서 어딘가에 있는 거라 한번 주를 이 안에다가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. 주. 자, 살짝 붙어있는 느낌 드나요? <laughs> 네. 숙주 인간. 인간은 기본형으로 써볼게요. 인간. 간 한번 쫙 빼볼까요? 네. 간. 네, 숙주 인간. 해서 보면 우리의 생각을 조종하는 내 몸속의 작은 생명체의 비밀이라는 부제로 되어 있는데 여기다 한번 작은 글씨, 지금 이제 큰 글씨 안에서도 숙이라는 글자를 조금 강조를 했어요. 그쵸? 그럼 이제 거기에 지금 제일 큰 글자, 그 다음에 좀 작은 글, 중간 글자 정도만 두 가지 종류밖에 없는데 한번 여기에 더 작은 글자를 해서 한 세 가지 종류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. 네. 우리의 요 아래다가 한 요렇게 한번 글자를 넣어보겠습니다. 우리의 지난 시간에 꾸준히라는 단어를 하면서 작은 글씨도 같이 해봤는데요. 이 큰 글씨랑 글씨체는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우리의 생각을 이 책을 읽다 보시면 깜짝깜짝 놀랍니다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글자도 제가 쓰는 걸까요? 네. <laughs> 웃고 있는 건 제가 웃고 있는 걸까요? <laughs> 네. 우리의 생각을 조정하는까지 가볼까요? 조, 정, 보이시나요? 조정하는.
정말 제가 아는 게 정말 아는 게 맞는 걸까 생각하게 하는 책이에요. 조종하는 내 몸속의 작은 생명체. 내 몸속의 작은 생명체 한 요 정도 들어갈 것 같죠? 네. 그래서 이렇게 어떤 큰 타이틀이 있고 부제가 들어갈 때나 좀 설명 부분이 들어갈 때는 작은 글씨가 같이 섞어주는 게 좋더라고요. 내 몸속 작은 이게 글자를 똑같은 크기로 똑같은 글귀로 다 쓰면은 단조롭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큰 글씨가 있고 그 아래 좀 작은 글씨가 약간 받쳐주고 있으면 큰 글씨는 큰 글씨 나름대로 강조가 되고 작은 글씨는 작은 글씨 나름대로 제 역할을 하고 제 비밀. 네, 여기까지. 이제 여기다가 낙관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거는 이와우 출판사에서 지금 제가 책을 <laughs> 캐슬린 맥콜리프라는 분이 저자시네요. 그러면.